안녕하세요 여러분, 난다홀스입니다. 요번에 제가 경산시 남산면에 있는 브리프 저니 카페라는 곳이 있는데요. 앞에 보면 전경이 보이고 넓고 볼거리가 좀 있는 카페인 것 같습니다. 카페 여기서 안에서 전시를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소천 갤러리라고 전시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전시를 하게 되는데요. 요즘 카페는 그러니까 커피만 파는 게 아니라 피자, 맥주도 팔고요. 빵도 팔고, 빵이 좀 비싸던데. 여기 소천 갤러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가 소천 갤러리고 들어가는 데는 여기고, 전시 기간은 10월 1일부터 10월 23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한번 보도록 할게요.
네, 잘 그렸다.
네, 엄청 섬세하다.
느낌이 아주 좋은데?
네, 나도 그렇게 좋아하는데. 청청한 그 느낌 그대로.